어느 어, 추운 겨울에 부흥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교회에 아주 열심히 있는 할머니가 한 분 계셨습니다. 할머니께서 부흥 강사를 위해서 따뜻한 음료수를 대접하고자 했습니다. 마침 자신의 집에 콜라가 한 병 있는데 아주 따뜻하게 데워서 부흥 강사에게 대접했다고 합니다. 날씨가 추워서 혹시 목사님 감기 걸리면 부흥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따뜻한 것으로 대접했다고 합니다. 근데 부흥 강사께서 보니까 이 할머니가 성경책을 읽는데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읽고 있었습니다. 성경책을 읽는데 사람 이름만 읽고 넘어가는 겁니다. 하도 신기해서 목사님이 물어봤습니다. 할머니, 왜 성경책에 이름만 읽으세요? 예, 제가 천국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성경에 나오는 인물의 이름이라도 제대로 알고 가서 천국 가서 만나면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성경의 인물의 이름만 읽고 있습니다. 참 특별한 성경 읽기 방법이죠. 성경의 내용은 다 읽고 갈 수 없으니까 이름이라도 기억해서 가겠다는 이 할머니의 이 성경 읽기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의 인물이라도 제대로 이해한다면 성경을 제대로 이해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할머니의 성경 읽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